혹시 이 집에서 당장 나가야 되나? 어, 그렇게 되면 이제 학업에도 지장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집주인이 그걸 작정을 하고 속여버리면은 다 속는 구조예요.
결국 지금까지 방을 받지 못했고.
그냥 테이프 붙이는 임시방편 혜택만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 수많은 이유들로 피해 회복을 하지 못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새학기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지난 사월, 설레는 새학기의 출발은 긴 싸움의 시작이기도 했습니다. 경희대학교 인근에서 집단 전세사기 의혹이 불거진 겁니다. 확인된 피해자만 최소 여든 명 이상. 하지만 우리 학교 인근에서 전세 사기가 발생한 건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예지 씨는 자신이 전세 사기의 피해자가 될 거라곤 생각도 못했습니다.
혹시 이 집에서 당장 나가야 되나? 아니면은 어, 그렇게 되면 이제 학업에도 지장이 생기고 이 왔다 갔다 하는데도 평소랑 루틴이 다르게 될 텐데 어, 이거를 어떻게 학업 생활을 이어나가야 하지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리모델링 후라 깨끗하고 채광도 좋은 이 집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집 같은 경우가 어, 구축이기는 한데 이제 리모델링을 해서 직접 가봤더니 투룸에 어, 채광도 너무 좋고 물도 잘 나오고 그리고 새로 지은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난 집이라 회기 주변에 다른 원룸들이나 이제 집들을 알아봤는데 그렇게 깨끗한 곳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하지만 이사한 지 채 세 달도 되지 않아 집이 경매에 넘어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파악을 해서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이제 전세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요. 어, 그 당시에 이제 부동산 중개업자분께서 집주인분의 어떤 재정 상황에 대해서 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지만 금방 대출을, 이 보증금에 대해서 상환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거를 믿고 이제 전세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집주인분의 어떤 대출 상환이나 재정 상황이 안 좋아지셔서 대출 저희의 그 보증금을 상환을 못 드리는 상황이 되었고, 그래서 집
계약 당시만 해도 금방 괜찮아질 거라 했습니다. 잠깐이면 된다고 했지만 그 잠깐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지 씨는 왜 전세 사기에 당할 수밖에 없었을까?
이제 그 피해 사실을 알고 확인해 보니까 주요 사실 미고지라는 어, 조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어떤 이런 집주인의 어떤 재정 상황이나 아니면 임차인이 지금 어느 순서로 입주를 해 있는지 이런 상황에 대해서 사전에 이제 부동산 중개업자분께서 미리 말씀을 해주셨더라면 아무래도 조금 더 신중하게 고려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계약 전에 반드시 알아야 했던 사항들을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겁니다.
많은 경우에 대학가에 있는 원룸들은 다가구주택이기 때문에 이걸 다가구주택이라고 전제를 하고 얘기를 해보면은 내가 열여섯 번째에 들어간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열여섯 세대가 있는 집에서 내가 열여섯 번째로 들어간단 말은 이미 열다섯 세대가 입주를 해 있단 말이잖아요. 그러면은 나보다 먼저 입주한 사람들은 나보다 확정일자를 더 먼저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보다 순위가 앞선 사람들이야. 그러면은 열여섯 번째로 계약을 하는 이 학생의 입장에서는 나보다 앞서는 선순위 임차인들이 도대체 보증금을 얼마를 내고 들어가서 살고 있는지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여기에 이제 제도의 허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순위 보증금의 액수를 임차인이 계약을 체결하려고 하는, 이 임차인이 되려고 하는 사람이 임대인 동의 없이 볼 수 없도록 돼 있단 말이에요.
여기 매매가가 이십억인 열여섯 세대 다가구 주택이 있습니다. 은행 대출 십억, 집주인의 돈 십억으로 이루어진 집에 이미 열다섯 세대가 살고 있습니다. 내가 열여섯 번째로 전세보증금 일억에 계약을 했는데 전세계약 만료 시점에 집주인이 보증금을 주지 않았고 건물이 경매로 넘어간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보통 건물이 경매로 넘어가면 매매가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로 낙찰됩니다. 즉 팔십 퍼센트로 잡으면 이 건물의 낙찰가는 십육억이 됩니다. 하지만 십육억 중 대출받은 십억은 은행 돈이기에 결국 실제로 남은 건 육억 뿐인 겁니다. 거기서 내 보증금 일억을 빼면 남은 돈은 오억. 임차인은 확정일자 순으로 돈을 돌려받기 때문에 내가 돈을 받으려면 나보다 먼저 입주한 열다섯 세대의 보증금 합계가 오억을 넘으면 안 됩니다. 만약 앞에 있는 임차인들도 이미 보증금을 일억씩 내고 들어와 있었다면 대출 십억에 나보다 확정일자가 앞서는 임차인들 보증금 합계가 십오억인 겁니다. 건물은 이십억인데 남의 돈이 이십오억. 완전한 깡통 전세입니다. 여기서 만약 임대인이 해당 건물의 선순위 보증금이 오억 정도밖에 안 된다고 속인다면 임차인은 전세 사기를 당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현행법상 임대인의 동의 없이는 선순위 보증금 합계를 알 수 없기에 임차인 입장에선 어찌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세대수가 많은 오피스텔도 예외는 아닙니다. 회기역 인근 오피스텔에 거주하고 있는 A씨는 이 년 계약 후 이사를 계획했지만 여전히 그 오피스텔에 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살고 있는 집에 압류가 걸려있어서 계약 기간 끝나기 한 달 전부터 전화를 해서 확답 받으려고 했는데 계속 걱정하지 말라는 답만 돌아왔어요. 근데 계약 기간 한참 지나도 돈을 주지 않아가지고 소송 준비를 하고 그 준비를 다 했다고 연락을 했더니 그제서야 그 압류 풀리게 돈을 갚아줘서 결국 지금까지 돈을 받지 못했고, 저는 딱히 급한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 살고 있고 유월쯤에는 무조건 준다고 법적으로 확답을 받은 상태예요.
음, 임대인이 돈을 주지 못하는 이유를 뭐라고 설명하던가요?
어, 딱히 일단 못 줄 수 있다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뭔가 이유는 설명해주지 않았었고, 집주인이 회사이기 때문에 그냥 어떤 사업적 이유라고 추측만 하고 있습니다.
또한 A씨는 자신의 보증금이 최우선 변제의 한도를 초과해 변제 혜택을 받지 못한다고도 말했습니다.
우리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보면은 최우선 변제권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지금 같은 경우는 서울이 최우선 변제권이 인정되는 그 보증금의 한도가 있어요. 그 보증금 한도 내에 들어가는 금액 이상으로는 웬만하면은 보증금을 안 주는 게 좋다.
최우선 변제권이란 임차인이 임차한 주택이 경매로 넘어갔을 때 보증금 중 일정 금액을 우선하여 반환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하지만 이 최우선 변제권엔 금액의 한도가 정해져 있어 A씨처럼 많은 피해자들이 권리를 보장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물론 보증금의 액수가 적다고 해서 사기를 피하는 건 아닙니다. 보증금 육천에 계약을 한 B씨의 집은 하루아침에 공용전기가 끊겼습니다.
이제 본인이 겪으신 전세사기 피해 사실에 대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집을 이십삼 년도 일월에 보증금 육천에 계약을 했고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육일에 어, 공용 전기가 나가고 엘리베이터가 끊겼어요. 거기에서 어, 하루 동안 엘리베이터를 못 쓰고 공용 전기가 나갔었는데 그 다음날에 이 건물이 경매에 넘어갔다는 사실을 알게 됐죠.
B씨는 집주인의 무자본 갭투자 때문에 피해를 입었습니다.
네, 저희 같은 케이스도 그렇고 다른 케이스도 다 그런데 예, 집주인이 전세금을 모아서 어, 사업을 하거나 돈을 불리려다가 실패해서 전세 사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건물을 빌라나 막 이런 구옥 같은 건물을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다가 이 임대인이 이제 막 갭 투자를 한 사람이에요. 자기 돈 없이 무자본 갭 투자를 해가지고 여러 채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데, 이 무자본 갭 투자는 기본적으로 전세를 받아서는 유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건물의 가치가 오르거나 아니면 월세를 받는 게 있어야지 이자도 내고 뭐도 하고 하는데, 그게 이제 부동산 경기가 좋고 금리가 낮고 이러면 부동산 경기가 좋으니까 그 부동산에 호, 그 부동산 인근에 호재가 생겨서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은 그럼 돈을 버는 거야. 그런 걸 노리고 갭 투자를 했던 건데, 최근에 지금 부동산 경기가 굉장히 안 좋단 말이에요. 금리도 굉장히 비싸고 전세 사기가 전국적으로 막 터지고 하면서 사람들이 전세를 안 가려고 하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이게 부동산 가치가 자기가 당초에 예상했던 것만큼 오르지가 않는 거예요.
즉, 집주인이 임대차 계약과 매매 계약을 동시에 진행해 자기 자본 없이 임차인의 전세보증금으로 신축빌라 등의 매매 대금을 충당하는 수법입니다. 무자본 상황이기에 집값이 떨어지면 세입자에게 돌려줄 보증금이 없는 겁니다. 우리가 만난 피해자들의 사례를 정리해보면 예지 씨는 반전세로 보증금 팔천, 월세 오십만 원에 계약했고 집은 이미 경매로 넘어갔으며 계약 당시 선순위 임차인의 보증금 합계나 집주인의 근저당 같은 주요 사실을 고지받지 못했습니다. A씨는 오피스텔을 전세 일억 구천으로 계약했고 법적 증언을 받아둔 상태로 경매에 넘어가진 않았지만 최우선 변제의 한도를 초과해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B씨는 보증금 육천만 원에 계약했고 집은 이미 경매로 넘어갔으며 집주인의 무자본 갭 투자로 인해 보증금을 받지 못한 상황입니다. 보증금을 받지 못한 배경이 모두 다른 상황. 하지만 그들의 공통점은 모두 회기에 거주 중이며 우리 학교 학생이란 겁니다. 전세 사기는 이미 우리 가까이에 있었던 것. 그렇다면 전국적으로 전세 사기는 얼마나 일어났을까? 집주인이 세입자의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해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대신 갚아줘야 하는 전세보증 사고가 작년에만 총 만 구천삼백오십 건, 금액은 사조 삼천삼백사십칠억 원에 달했습니다. 국토교통부의 보도자료에 따르면 전세 사기 피해 현황을 지역과 연령별로 구분했을 때 전세 사기는 서울과 경기를 포함한 수도권에 집중됐고 피해자는 이십 대가 무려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대학생들도 전세 사기를 당할 가능성이 충분히 높은 겁니다.
그 사실 청년층뿐만이 아니라 이제 좀 작정하고 벌어지는 사기에 대해서는 어, 모든 연령층이 다 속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년층이 더 취약한 이유를 말씀을 드리자면 아무래도 이제 사회생활을 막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부동산에 대한 정보나 지식이 어, 다른 연령층에 비해서 훨씬 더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점들을 파고들어서 전세 사기가 어, 좀 더 청년층에 집중되어서 나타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번 피해를 겪고 실제로 직접 법원에 가서 임차인 권리 신고 그 서류들을 작성을 할 때 법률 용어들도 일단 굉장히 낯설고 거기에 있는 조항이나 어떤 뭐 가입 신고, 신고일이나 뭐 그런 여러 가지 조항들을 알기에는 어, 굉장히 어려운 느낌이 있어서 거기 계신 그 어, 상담원분에게 직접 하나하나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하면서 여쭤보면서 서류를 작성했었거든요. 그래서
반면 집주인이 작정하면 누구든 충분히 속을 수 있다는 점도 문제입니다.
저는 그 청년층에서 말, 많이 발생했다라는 것이 사실이기는 하지만 이게 다뤄질 때 청년이 무언가 잘 몰라서 뭐 청년이 뭐 사회초년생이 집을 구하는 데 있어서 뭔가 어, 서툴러서 발생했다고는 생각이 되진 않습니다. 피할, 피할 수 있는 문제였나? 라면 그렇지 않은 거죠. 그래서 뭐 등기부 등본이 깨끗했다. 아니면 뭐 어, 공인중개사에게 여러 번 확인했다. 이, 이 집에는 요 정도 금, 금액의 보증금이면 문제가 없다. 라는 것이 뭐 국가가 인정한 그 어, 자격을 가진 사람에게도 어, 뭐 한번 검토를 받은 걸 전문가의 검토를 받고 계약을 해도 문제가 생겼던 거죠. 그래서
누구나 자신도 모르게 당할 수 있는 전세 사기. 현행법상 전세 사기에 대한 법률이 존재하긴 하지만 임대인과 관련된 규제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그리고 임대차 계약 시 임대인의 반환보증보험을 의무화해야 된다라는 게 이제 저희의 가장 핵심적인 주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 반환보증보험의 구조 자체가 굉장히 잘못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 반환보증보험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보험제도가 아니라 보증제도거든요. 그런데 지금 임대보증, 그 반환보증보험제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임차인이 보증을 가입하도록 되어 있는 구조인 거예요. 보증을 들어야 되는 사람이 보증을 드는 게 아니라 보증을 안 들어도 되는 사람이 보증에 가입하는 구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보증 구조 자체가 잘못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반환보증보험은 기본적으로 보증제도에 해당됩니다. 전세 계약 기간이 끝난 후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보증금을 돌려줘야 합니다. 즉, 임대인이 돈을 갚아야 하는 사람이고 임차인이 돈을 받아야 하는 사람이란 겁니다. 그렇다면 보증보험은 임대인이 의무적으로 들어야 하는 것이 당연한 구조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반환보증보험은 임차인이 보증을 가입하도록 하는 구조기에 문제가 됩니다. 임대인을 대상으로 한 금융규제가 없는 것도 문제입니다.
하기 위해서 일단은 그 임대인은 돌려줄 수 있는 보증금만 받아야 하는 게 너무나도 상식적인 말 같지만 사실 지금 그렇지 않은 거죠. 주택 가격의 뭐 일정 부분만, 일정 부분까지, 예를 들어서 주택 가격의 칠십 퍼센트까지만 보증금을 받을 수 있도록 그 보증금에 대한 규제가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보증금도 세입자가 임대인에게 받아야 하는 빚이고 은행에 빌린 것도 은행에 갚아야 하는 빚인데, 은행에 갚는 빚에 대, 빚에 대해서는 공적인 규제가 있는데 이 세입자가 임대인에게 빌려주는 보증금에 대해서는 엘티브이나 디에스알이나 이런 그 금융에 대한 규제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보증금을 제대로 돌려줄 수 있도록, 어, 돌려줄 수 있는 만큼의 보증금만 받도록 하는 그런 규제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한편 전세 사기의 유행은 불안으로 이어졌습니다. 전세에 대한 불안으로 전세 계약을 기피하게 됐는데 월세 가격은 끊임없이 올라 청년들은 더 막막해졌습니다. 부동산 정보 플랫폼 다방을 운영하는 스테이션 쓰리의 조사에 따르면 서울 주요 대학가 원룸의 평균 월세는 전년 대비 십일 점 육 퍼센트 올랐고 그중에서도 우리 학교 주변의 월세는 무려 세 번째로 높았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의 불안도 점점 커져만 갑니다.
그러면 왜 자취는 안 하고 계세요?
어, 통학으로 두 시간 정도 걸리긴 하는데 자취를 하기엔 조금 애매한 거리이기도 하고 그 금액 문제도 있어가지고 통학으로 좀.
월세가 좀 비싼 거죠?
네, 아무래도 학교 근처로 잡으려면은 그 방의 어떤 위치나 방 컨디션에 비해서 너무 높은 금액으로 책정이 돼가지고 자취를 하기에는 조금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 제가 문과대 학생인데 문과대 뒤편에 이문동에 살다가 어 너무 보증금이랑 월세가 어, 이렇게 높아야 하나 싶을 정도로 높아서 제기동으로 집을 거처를 옮겼습니다.
만약에 전세로 계약을 하신다면 전세 사기에 대한 불안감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저도 집 계약할 때 전세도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전세 사기가 성행하다 보니까 전세로 집을 구하기에는 위험 부담이 느껴지더라고요. 실제로 뉴스에서도 많이 접해봤고 그래서 전세로 구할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전세를 구하기가 좀 꺼려지는 것 같아요.
사기에 관한 뉴스를 보면 볼수록 불안감이 점점 증가하니까 집 구할 때도 문제가 많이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청년들이 어떤 대학을 다니기 위해서 자취를 하는 건데 거기서 전세 사기를 한다는 게 좀 어, 너무 못된 심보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아, 저도 이거 지나가면서 게시판에 뭐 전세 사기 붙은 거 많이 봤는데 돈 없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사기를 치는 게 맞나.
월세는 비싸고 전세는 불안하다라는 것이 지금 세입자들이 다 공유하는 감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입자의 그 불안과 어, 되게 고통이 이제 그 심해져 있고 개인의 힘으로 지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는 것을 뭐 느끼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싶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불안이 커진 만큼 좀 이 불안을 그 사회적인 목소리로 만들어서 그런 예방책들, 그리고 뭐 세입자가 어, 음, 월세는 비싸고 전세는 불안한 상황을 다 같이 좀 그 벗어날 수 있도록 어, 힘을 모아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네.
무겁지만 조용하게 다가오는 전세 사기. 우린 어떻게 맞서야 할까?
되도록 그리고 이제 제일 제일 계약을 체결할 때 사람들이 주의, 그러니까 정말 정말 신경을 써야 할 거는 뭔가 그 전세 사기뿐만 아니라 사기의 공통적인 특징이에요. 뭔가 이 누군가를 속이려고 하거나 누군가의 뒤통수를 치려고 하는 사람의 공통된 특징이 지금 이게 굉장히 기회인 것처럼 막 얘기를 한단 말이야. 이 부동산이 굉장히 좋은 조건이고 지금 이거 안 하면 너 바보야. 그러니까 무조건 계약금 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당장 이 자리에서 계약을 유도를 하고 돈을 내게 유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대부분 이상한 거예요, 그런 경우는. 근데 집은 많고 시간이 좀 더 걸릴 뿐이지 조금 좀 긴 호흡으로 너무 성급하게 판단하지 말고, 예. 왜냐면은 이제 처음에 계약을 체결하려고 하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보고 하는 대학생의 입장에서는 이런 법률적인 관계나 조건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내 마음에 드는 집, 어, 그냥 이쁜 집, 그냥 어, 깔끔한 집, 이런 거를 선호하면서 이제 정확하게 알아보지 않고 계약 체결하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조금 의사결정을 하기까지 시간을 좀 어느 정도 하루, 최소한 하루 이틀이라도 좀 물어보고 알아보고, 그리고
일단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먼저 가까운 구청에 가셔가지고 이 피해 사실을 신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신고를 하시게 되면은 구청에서 심사를 거쳐가지고 한 달 내에 어, 그 피해 구제가 진행될 수 있는지 여부를 판단해서 알려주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구제 절차가 진행이 된다면 어, 법률 지원이라든지 어, 대출 지원이라든지 뭐 이런 금융 지원 등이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이런 상담들을 꼭 한번 받아보시기를 좀 강력하게 좀 추천을 드리고요. 뿐만 아니라 어, 주택보증공사 허그에서도 비슷한 서비스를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가까운 허그 사무소를 찾아가셔가지고 전세 사기 피해 사실을 알리시고 어, 상담을 진행하시면 아마 비슷한 좀 구제 절차를 좀 진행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세 사기를 완전히 다 막는다곤 보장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비껴 지나가게 할 순 있습니다.
어, 특히 이 어리고 갓 고등학교에서 졸업해서 집을 구하고 있는 학생들이 전세 사기에 대해서 좀 더 경각심을 갖고, 아, 이게 이런 이런 유형으로 발생을 하는구나, 내가 지금 계약을 하고 있는 것은 이런 이런 계약이고 어, 이런 유형에 해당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미리 알게 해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이 사기를 당한 게 그 사람들이 정말 부주의해서 사기를 당했다고 하면 모르겠어요. 잘못된 제도나 뭐 이런 법, 법률이 기여한 바가 크기 때문에 뭐 사실 국가한테도 충분히 책임이 있는 거거든요.
혜택을 계속 개정한다고 개정하는데 이게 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혜택이 아니라 그냥 테이프 붙이는 임시방편 혜택만 계속 나오고 있어요. 전세 사기를 막는 방안을 만드는 게 아니라 터졌을 때 대처하는 방안을 만드는 게 조금 문제가 아닌가.
이제 청년분들께서 앞으로 사회에 나가셔가지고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를 이끌어 주시는 역할을 하셔야 되는데 그런 분들을 어른들이 사기를 쳐서 피해를 입힌다는 거는 이것만으로도 엄청난 국가적 손실이라고밖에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어른들이 이 청년들을 사기의 대상으로 삼을 것이 아니라 좀 더 적극적인 보호 정책이 당연히 마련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거센 바람에 밀려 날아가기 힘든 오늘도 세상을 향한 청년의 날갯짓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린 지켜야 합니다.
못한 날들과 잠들지 꿈들과 잠들지 못할 청춘들에게 각각의 계절 가운데 각각의 꽃이 피듯이 언젠간 활짝 피어날 거야.
찬란한 시작을 함께 해줄 청년의 둥지를.